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이웃님 여러분 반갑습니다. 조다육 화분입니다. 아니, 제가 <laughs> 제주도에 다녀왔거든요. 제주도 여행 겸 친구가 있어서 다녀왔더니 집이 난리 났어요. 마당이. 마당이 돼요? 그렇게 별반 다르, 달라진 건 없지만 다육이들이 죄다 웃자라고 비를 많이 맞았어요. 서울에 비가 계속 왔잖아요. 제주도에도 비가 계속 왔는데 보세요. 지금 거의가 다 웃자람이 심하고, 봄에 적심해 놓은 아이들도, 새로 자구가 올라오는 아이들도 거의가 다 지금 웃자람이 심해요. 이 위에 거는 그래도 그렇게, 예, 멘도사 보세요. 멘도사가 콩나물같이 됐죠. 이게 멘도사예요. 이렇게 맨 위에 층인데 제가 다 이게 김장 비닐로, 김장 비닐로 다 덮어놓고 갔는데 보세요. 얘들도 이게 다 웃자람이 심하게, 이 맨 위에 꼭대기인데도 제 영상에서 이 분갈이 모습, 이 커피잔 쓰지 않는 커피잔에다가 분갈이 하는 모습, 이 아이들도 다 적심해서 봄에 적심한 아이들이잖아요. 근데 이렇게 새로 다시 올라와도 이렇게까지 웃자람이 심하네요. 저희 집도. 작년에는 몰랐는데 올해는 유난히 비가 또 많이 갑자기 이렇게 장마가 많이 져서 그런지 지금 수연도, 얘가 수연인데 이렇게 맨 위에 앵글 꼭대기에 올려진 아이들은 음, 햇빛을 좀 보는데도 비를 엄청 먹어서, 이 보세요. 완전히 얼큰이가 되고, 얘도 얘가 에오니움 속에 그 흑법사 같은 그런 종류인데, 이 아이, 이 아이 보세요. 여기 <laughs> 콩나물, 완전 콩나물이죠? 이런 애들은 적심을 한번 해줘야, 또 적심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이쪽에도 여기 이제 두 번째 칸, 이 보세요. 다 웃자람이 심하죠? 이런 애들은 뭐 다 적심해서 음, 말려서 좀 다시 삽목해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서. 그래도 이 양로 이런 애들은 다수야에서 데리고 온 애들이잖아요. 근데 짱짱하니 비를 좀 먹었어요. 얘네들도 이렇게 앵글 속에 있어도 비를 살짝살짝 먹더라고요. 레드 김장 비닐로 덮어놔도 레드도 괜찮고 레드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제 보세요. 이쁘죠? 레드하고 이 둥근잎 비치우리대 이 아이들은 그래도 좀 괜찮은 것 같은데, 이 둥근잎 비치우리대가 물을 안 먹나 봐요. 물을 먹으면 안 되나 봐요. 저도 몰랐고, 이런 애들은 제가 보세요. 여기 보세요. 뿌리가 다시 나 올라오고 있죠. 하늘정원인데 제가 만든 <laughs> 오리 화분에다가 뿌리 그냥 그냥 툭 올려놓은 거예요. 지가 지절로 말라서 뿌리, 뿌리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. 초점이 안 잡히죠? 뿌리가 나오고 있죠? 이렇게 참 다육이가 신비하고 오묘한 게, 사는 애들은 또 되게 잘 살고, 웃자람 심한 애들은 또 피치앤크림도 제가 하나 잘라서 지금 말렸다가 적심해 놓은 애가 있고, 이 아이도 완전히 얼굴이 얼큰이가 됐어요. 지금 보시면 영상에서는 모르겠지만 제가 제주도 갔다 온 후로 <laughs> 얼큰이들이 다 돼갖고, 와, 물을 먹으면 웃자람도 심하고, 지금 얘도, 얘도 봄에 적심해 준 거예요. 여기 적심해서. 근데 지금 뿌리가 나왔어요. 아니, 자구가 올라왔는데 너무 콩나물 같아서 제가 또 따, 다시, 다시 잘라준 거거든요. 적심을 또 다시 했어요. 얘만 놔두고, 얘도 좀 이렇게 웃자람이 심하죠? 얘만 놔두고. 그래서 웃자람이 심한 애들이 또 종종 있더라고요. 이 아이들도 제가 작년에, 작년 아이인데 저기 과천에서 꽃마을 거기서 완전 묵은둥이인데 쬐끔해요. 목질화 돼 있는 애들이에요. 이제 크지도 않, 진짜 크지도 않았는데 화분이 작아서 그런지 크지도 않은데, 근데도 제가 지금 같이 세 가지 아이를 같이 합식해 놓은 건데 얘들은 그래도 많이 컸어요. 물 먹어서 그렇죠. 뭐 비 먹어서. 비 먹어서 이렇게 컸고, 이것 보세요. 얘도 지금 방울복랑도 웃자람이 심하고, 이 아이들도 완전히 얼큰이가 됐어요. 푸르 등등 얼큰이들. 그 아주 새파랗게 배추처럼 새파라면서도 얘들도 노마, 얘 노마도 얘가 적심한 거 다시 뿌리 내려서 얘도 참 이쁘게 잘 자라고 있네요. 이것도 지금 벨루스도 있고 여기도 월토이도 있고 한 다섯 가지 종류가 있, 다섯 여섯 가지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. 적기성도 색깔이 이렇게 됐고, 이게 적기성인데 색깔이 이래요. 제주도에 갔다 왔더니 아주 집이 저 혼자 갔다 왔거든요. 애들 아빠는, 남편은 그냥 집에 일 때문에 못 가고 저만 혼자 친구가 있고 동생도 일을 하러 가서 제가 이것도 지금 기린, 꽃기린인데 제가 일부러 지금 물꽂이를 해놨어요. 한번 뿌리가 내리는지 안 내리는지 한번 보려고. 그래서 얘도 우리 부용이도, 부용이도 엄청나게 커요. 다 물 먹었어. 이게 물이 아니라 비를 너무 많이 맞아갖고 다 라일락도 지금 보세요. 여름에는 어차피 다육이 색이 다 바라고 없어진다고 하니까 그렇게 걱정은 하지 않지만 콩나물처럼 이렇게 웃자라니까 이게 걱정이라서 이, 얘들, 얘, 얘 아이들도 지금 제가 다, 어, 합식해 놓은 것들인데 얘 보세요. 엄, 얘도 햇빛이 부족해서 이렇게 햇빛 따라서 이렇게 벌써 웃자람 보이고 있죠. 이런 식으로 이 속에 있는 아이들도 그렇고 다 이렇게 빛이 부족한, 빛이 부족한 가운데 장마까지 지고, 작년에 못 느낀 걸 올해는 또 이제 작년에는 애기 다육이였거든요 다. 근데 제가 거의 일 년씩 묵은 애들이고 다수야랑 여러 농장에 가서 데리고 온 아이들, 그런 아이들이 지금 크는 과정인데, 저는 이거 보세요. 이게 또 거의 일 년 먹었고, 팡파레는 어, 앞전에 제가 다수야에서 또 데리고 온 애 같이 집에 있는 애하고 합식을 한 거예요. 이런 아이들은 물을 주든 안 주든 그렇게 까칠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되게 웃자랐어요. 보세요. 이렇게 웃자람, 햇빛을 보려고 벌써 햇빛 방향으로 고개 숙이면서 웃자람 보이고 있죠? 얘도 또 한번 적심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얘 샴, 응, 뭘로, 뭘로, 우리 집에 있는 뭘로, 뭘로인데 얘도 좀 색이 별로 안 좋고, 색은 어차피 여름이니까 그렇다 치는데 또 타요. 이 와중에서도 빛도 없는데도 타고 약한 거죠. 탄다는 거는 빛이 없는 가운데서도 반짝하는, 저희는 이제 동양이라서 반짝하는 빛인데 한낮에, 그런데도 또 약한 애들은 타고, 이런 애들은 작아요. 작은데도 진짜 잘 크네요. 거의 다 일 년 넘었어요. 이제 이제 일 년 넘고, 얘도 다스야 농장 사장님이 주신 화분에다가 제가 이렇게 데지라울하고 또 이 아이하고 이렇게, 얘네들은 목질화 돼서 비를 그렇게 맞았는데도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. 요 위에 보시면 얘도 이게 큐비크로스인데 목이 가늘어지는 게 그만큼 햇빛을 못 보고, 이것도 일 년 다, 둘 다 일 년 된 애들인데 한 몸은 아니고요. 멘도사가 세상에 어쩌면 좋아. 이게 콩나물처럼 이렇게 커서, 아 진짜 이 아이들도 이렇게 콩나물처럼 큰답니다. 이 아이들도 비를 막, 비를 너무 막 먹어서 완전히 막 터질 것 같아요. 터질 것 같고, 양로는 괜찮고, 이 속에 있는 애들 밀리시나도 얘네들은 괜찮고, 이 아이들도 또 다시 적심해주면 될 것 같고, 이런 와중에서도 또 이렇게 자구가 나온답니다. 제가 적심했는데 봄에 적심한 애예요, 얘도. 근데 이렇게 자구가 또 나오고 있어요. 참 신기하죠? 신기하고, 이것도 제가 이제 잇고지한 퍼플 딜라이트하고 용어라고 몇 가지예요. 얘가 지금 세 가지 정도 돼요. 원종 프리티하고 이렇게 세 가지 정도 되는데, 얘들도 제가 제 영상에서 분갈이하는 모습, 잇고지 뽑아서 분갈이하는 모습 보여드렸죠? 이렇게 잘 컸어요. 잘 컸는데 얘네들도 비를 어마무시하게 맞아갖고, 이기도 마커스, 수빙 마커스 두 가지, 저, 두 가지 저기 해놓은 거, 삼, 합식해 놓은 거. 얘가 노마인데, 노마 얘, 이 아이하고 여기 이 아이하고 이 아이, 얘를 위에 이렇게 적심한 거, 적, 적심해서 여기다가 키워서 올려놓은 거고, 보세요. 이 속에 자구가 다시 올라오고 있죠? 이렇게 이렇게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? 너무 귀엽고 신기하고, 나름대로는 빛이 부족하든 많든 노지인데도 불구하고 마당인데도 불구하고 웃자라고 이런 애연금 이런 애들은 또 까칠해요. 그런데 죽, 보내지는 못하고 죽지도 않고 이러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. 이렇게 나름대로는 이렇게 많이 또 이제 적심할 애들이 또 많이 생겼어요. 적심해서 말려서 다시 삽목하면 될 것 같고, 저 속에도 보세요. 적심해 놓은 애들 이렇게 지금 또 뭐가 올라오고 있죠? 자구가 자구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. 참 희한해.
이렇게 해서 제주도에 다녀와서 우리, 우리 집에 아이들 마커스랑 막 이거 보세요. 다 색깔은 다 푸르등등 해도 나름대로는 이쁘게 잘 크고, 바이솔도 너무 이쁘게 잘 크고 있어요. 바이솔도 너무 이쁘게 잘 크고 있고, 이, 이 속에 얼큰이 좀 보세요. 얘도 이제 웃자라려고 좀 준비 중인 것 같아요. 보세요. 헉, 어머, 어머, 무름 올 것 같아. 얘는 무름 올 것 같아. 어. 무름 올 것 같으면 일단은 뿌리를 뽑아 놓는 게 상책일 것 같고, 말려서 다시 옮기더라도. 얘도 보세요. 핑크립스. 얘도 이렇게 이쁘게 잘 크고 있답니다. 얼큰이로 아주 얼굴이 엄청 커졌어요. 얘도 조그만 애들인데. 이렇게 오늘도 제가 이제 꽃바구니에다가 활용해서 바이솔 합식해 놓은 아이들 이렇게 이쁘게 잘 크고 있답니다. 보시죠? 네. 오늘은 이만 이렇게 제가 제주도에 다녀와서 한번 우리 다육이들, 우리 집에 마당의 다육이들 어떻게 되었나 보느라고 영상 올렸습니다. 오늘도 고운 하루 되시고, 아, 지금은 오후에 저녁 여섯 시 <laughs> 넘었어요. 일곱 시 다 돼가네요. 아, 아유, 일곱 시가 넘었네. <laughs> 시간도 모르고. 예. 고운 저녁 되시고 또 뵐게요. 반갑습니다. 조다육 화분이었습니다.